아, 신진항 갑오징어 터졌어요. 오징어는 가시고. 예, 가, 갑오징어 타. 자, 요거는 가격이 어떻게 되죠?
키로에 삼만 오천 원이요.
삼만 오천 원이요. 몇 마리 올라갑니까?
큰 건 세 마리, 작은 건
신진항 갑오징어 터졌습니다. 신진항 갈치 빵빵 터졌습니다.
이게 서해에서는 서해에서는 많이 나오는데 예전에는 이걸 먹지는 않았었는데 이제 동해에 가면 이게 고급 생선이다 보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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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요. 오늘 물량 끝내줍니다. 찐투어 신진항 도착했습니다. 지금 시간 새벽 여섯 시예요. 갈치가 많이 들어왔네요. 자, 신진항 갑오징어 터졌습니다. 갈치도 터졌어요. 갑오징어가 직접 갔습니다. 어우, 갈치가 양이 어마어마합니다. 물량 어마어마하게 들어왔죠. 갈치, 여기는 갑오징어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덕자병어예요. 어마어마하죠. 여기는 신진항입니다. 자연산 대하 들어오고 갑오징어, 갈치. 아, 어마어마하죠. 이 전부 갈치예요. 갑오징어 하역 현장입니다. 크레인으로 올립니다. 와, 좋네. 자, 아, 갑오징어입니다. 자, 갑오징어. 자, 금방 하역한 갑오징어입니다. 그리고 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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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우, 와, 갑오징어 풍년이에요. 쏟아붓습니다. 음, 아, 전체적으로 보여드릴게요. 다음 여기는 저희 선박 이름 뭐야? 대진호. 아, 여기 대진호입니다. 아, 이건 그냥 그물에 걸린 거죠. 예, 예, 보고. 천을 깔렸습니다. 오늘 갑오징어 갈치가 주 어종입니다. 지느러미가 약간 길면은 덕자병어, 짧으면은 일반 병어. 갈치가 예상외로 많이 들어왔습니다. 제가 보니까. 언제부터 이렇게 많이 들어왔습니까? 갈치는.
갈치요?
예.
갈치는 계속 들어오고 있었는데 이게 물 때마다 달라요.
예.
뱃사람들은 다 굶어 죽게 생겼어요, 지금.
<laughs> 예, 맞습니다.
금을 잘 줘가지고 뱃사람도 일어나야 되고 저희들도 일어나야 되고 다 일어나야 되는데 중매인 백십오 번이고 예, 예, 예.
예. 자, 백십오 번이고, 아, 중맹이시고, 칼치하고, 칼치는 요새 저 어떻게 씨알들이 어떻습니까?
얘들은 풀치라 그래요. 약간 상어.
풀치.
예, 예.
아, 요 갈치 새끼니까 이제 풀치입니까?
근데 이제 예.
그죠? 네.
갈치요?
예.
이제 갈치가 많이 나오기 시작하는데요.
이제 우리들은 지금 나오는 갈치가 아직 다 작은 갈치이기 때문에 갈치 새끼를 풀치라고 하거든요.
아, 그렇습니까?
그래서 이걸 지금 다 풀치로 구분을 해가지고 하는 거예요.
네네.
풀치는 이제 갈치 새끼를 풀치라고도 하고, 이렇게 이제 손가락 두 개로 했을 때 한 두 마디 정도 되는 걸로 우리가 풀치로 선별해서 기본적으로 빼거든요.
예. 아, 예. 이지 이하.
예, 예. 이제, 이제 굵은 거는 이제 봄판에 마, 많이 나오고, 가을에는 이제 봄엔 산란을 해서 갈치가 이제 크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잔갈치가 많죠.
아. 아, 그렇습니까? 음, 음. 아, 그렇습니까?
네.
요 사이즈 몇 킬로 정도입니까? 아까 보니까.
요 사이즈 같은 경우는 십삼 킬로그램 정도?
아, 그래요?
네.
어, 어제 기준으로 하면.
예상가는 어제 기준으로 했을 때 한 오만 원 선?
아, 오만 오천 원.
네.
마리수는 상당히 많이 들어갔다.
한 육십, 칠십 마리 정도 들어갔어요.
오, 예.
아이고, 여름 동안에 칠, 팔, 구, 구월 달 아주 사, 살오징어 때문에 고생 많으셨죠?
<laughs> 예, 예, 예.
이제는 이제 살오징어가 이제 먼바다로 빠지고 어. 이제, 이제 방을 내준 거죠. 이제 갑오징어가 들어올 차례, 차례가 됐거든요.
아, 아, 그래요?
갑오징어도 지금 한 한 달 전부터 나오기 시작했는데 처음 나올 때는 작아요, 얘들이.
네네.
근데 그래도 지금은 이제 많이 커진 거예요, 갑오징어가.
아, 씨알 이 정도면 뭐 어떻게 상중하 하면 중정도 됩니까?
요 정도면 중짜 정도 올라가는, 요 정도 사이즈면 키로에 한 세네 마리 정도 올라가는 사이즈예요.
아, 그러죠? 음. 키로에 세. 대하가 어, 상당히 씨알이 굵습니다.
네. 네, 이제 자연산 대하도 여기 많이 나왔었는데 지난 사리에는 더 많이 나왔었는데 지금은 이제 대하도 많이 빠져가지고 이게 멸치 빼서 잡는 건데 대하가 지금 많이 빠져가지고 오늘 수확 저기 물량이 많지 않네요.
예. 아, 그래요? 음. 예. 그럼 자, 요 정도 사이즈면은 저 일 킬로그램에 몇 마리 올라갈까?
요 정도면 한 열여덟 마리 정도 올라가는 사이즈예요.
십팔 미.
이제 채석포에서 유자망으로 잡는 것 같은 경우는 엊그저께 백사장에서 육만 원이 넘어갔죠.
아, 그렇습니까?
네. 네, 병어도 마찬가지예요.
예.
멸치 빼서 같이 다 같이 나오는 거예요.
야, 그럼 어떻게 일거양득이 아니라 일거다득 이렇게 얘기해야 됩니까?
예, 예. 그렇죠.
감사합니다. 이게 정도.
병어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요런 거 이제 소자예요.
예, 좋다.
소자이기 때문에 그냥 막 담아오는 거고, 좀 큰 거는 요 옆에 보시면 요렇게 담아오거든요.
음. 자, 큰, 자, 큰 거는, 예, 아, 예.
네, 큰 거는 그렇게 해서 이 두 줄, 세 줄로 담아와요. 덕자는 지느러미가 이렇게 길어요.
예.
그리고 병어 같은 경우는 똑같이 놓고 보면 <clears throat> 이 지느러미가, 이 아래 지느러미가 짧아요, 이렇게.
아, 그렇습니까?
네, 그리고 덕자는 이거 지금 좀 새끼여서 그런데 조금 큰 거는 이 아래 지느러미가, 양쪽 지느러미가 다 새카매요.
아, 그렇습니까?
예, 이것도 갑오징어가 이제 나오기 시작해가지고 앞으로 열, 열물까지는 나오니까 앞으로 한 오 일 간격으로 해서 물량이 많이 나오니까 그때 찾아주셔가지고 구매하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예, 감사합니다. 오늘 주 어종이 갈치하고 갑오징어입니다.
만 칠천백십오 번, 만 이천칠 번, 만 오천삼십팔 번, 칠만 칠천사십오 번.
낙찰된 바로 이렇게 가져가는 거 준비하고 계십니다.
하고
와. 어.
수산집에서 경매 받으면 경매 받은 그 집으로 저희가 배달을.
아, 아침에 들어온 배들 다 하역하고 지금은 경매 중입니다.
지금 경매 대기하고 있어요. 이렇게 준비하고 계십니다. 그쪽에서 경매를 하고 있어요. 오늘 날씨 좋네요. 소매점 가서 시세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자, 갑오징어. 예, 갑오징어입니다. 오, 자, 오늘 갑오징어 나왔네요.
예.
자, 얼마씩 합니까, 오늘은?
어, 갑오징어가 대구가 좀 가을 거라서 작은데요.
어, 그래요.
키로에 삼만 오천 원인가?
삼만 오천 원.
어, 그래서 한 다섯 마리 정도 나와요.
다섯 마리요. 좀. 자, 여기는 신진항 희망수산입니다. 예, 자, 갑오징어 보여드릴게요. 이제, 아, 저거 지금 저 큰 사이즈로 가죠?
한 마리. 이거, 예, 거세 마리.
이렇게, 요건 세 마리, 그지?
예, 예.
아, 네, 갑오징어. 이제 갑오징어 터졌죠?
예, 예.
오늘 또 많이 나왔습니다. 저, 저 선어는.
예, 사람 많아요.
예, 근데 할갑오징어를 어떻게 이렇게 살려오셨어?
건 잘 모르겠어요. 계속 그게 사장님.
아, 이게 사실상 사,
가을, 원래 가을에는 할갑오징어가 없거든요, 거의.
아, 그런데 이게 사실 이렇게 할갑오징어 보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럼요.
그죠? 희망수산에 오시면은 일 킬로그램에
예, 삼만 오천 원.
삼만 오천 원. 네. 삼만 오천 원입니다. 아, 갑오징어입니다. 자, 잠깐만. 자, 놀래미. 가격이 어떻게 됩니까?
원래는 지금 이게 씨알이 큰 거라, 어, 키로에 삼만 오천 원까지 잡아요.
예. 키로에 삼만 오천 원.
예.
자, 대우로 얼마예요?
키로에 사만 원이에요.
키로에 사만 원. 예.
홍합이 커요, 엄청 커요.
그래. 자, 이게 자연산 홍합이죠?
아니, 뭐.
예. 섭. 이건 어떻게 됩니까, 가격이?
키로에 이건 만 삼천 원짜리예요.
만 삼천 원. 키로 물량입니다.
예, 일 킬로에.
대략. 신진항 갑오징어 터졌습니다. 음, 요거 저, 숙회 먹으면 되지?
숙회, 숙회.
그죠? 할갑오징어는 회 먹고, 그죠?
예, 예, 예.
예, 요건 숙회 먹으면 됩니다. 또 갑오징어 선어는요,
저는 키로에 만 오천 원이에요. 커요.
키로에 만 오천 원이니까, 요 몇 마리 올라가요?
많이 컸어요. 예. 요거는 네 마리 정도요.
네 마리. 예.
키로에 요거는 이만 오천 원까지 드려요, 오늘.
이만 오천 원. 키로에 몇 마리 올라가나?
예. 이런 거는 요 사이즈는 한 다섯 마리 정도.
다섯 마리. 네. 자, 문어 사이즈 큰 겁니다. 요거는 키로당
삼만 오천 원.
삼만 오천 원.
일단 최고 좋은 거 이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원.
네. 아이고. 키로당 이만 오천 원짜리.
지금은 암캐도, 암캐도 살이 엄청 찼어요.
어우.
암캐, 이건 암캐.
가격은 똑같나, 숙회하고?
가, 예, 가격은 똑같은데요.
예.
숙회는 이제 조금 이제 앞으로 좀 작아지고, 암캐가 이제 우세해요, 이제. 계속 나오는데 양이 많이 없어요.
자, 말씀하세요.
냉동 오징어예요, 냉동 오징어.
냉동 오징어 이십 미 얼마예요?
예. 이십 미. 어, 구만 원이에요, 구만 원.
구만 원. 음. 아유, 아쉽네요. 이제 오징어가 끝나니까.
예, 예.
앞으로, 앞으로 저 냉동 오징어 먹어야 되지 않습니까?
사람들 들어, 들어오고, 사람들.
생물이 며칠 전에 거?
사 일, 사 일, 한 사 일 됐어요, 사 일.
요건 얼마예요?
이거 십만 원 팔고 있어요, 이제.
생물은 십만 원입니다. 이십 미에. 그리고 냉동은 이십 미에 구만 원. 노량진 수산시장, 가락수산시장 납품하는 겁니다.
참, 요도 오늘 얼마씩 판대?
키로에 삼만 오천 원 팔고요.
키로에 삼만 오천 원하고, 예,
한 시간에 한, 한 박스에 삼십만 원.
삼십만 원.
네.
일 킬로그램에 몇 마리 올라갈까?
이십 개 안 돼요. 그거는.
이십 개 안 돼요. 그리고 씨알이 상당히 굵습니다, 오늘. 그죠?
이게 암놈이라 커요.
예, 암놈. 네, 맞습니다. 자, 희망수산입니다. 어촌계 건물 코너에 있습니다. 한영수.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어요?
예. 신진항 귀한 오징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한영수산. 귀한 오징어가 나왔네요.
네네.
어, 요 가격이 어떻게 됩니까?
지금 큰물이 이거는 이제 한 상자 이십 미짜리고요.
네.
이십 미짜리 십일만 원이요.
오늘 경매하신 겁니까?
예, 오늘 경매 받은 거예요.
아, 제가 경매에 가보니까 없던데.
네, 없는데 요거 나온 게 다예요. 요게 답니다.
아, 그럼 오늘 전부 다 싹쓸이 하셨네.
예. 없어요. 예, 그렇죠.
싸고 비싸고는 지금 현재 말할 정도의 에, 시기가 아닙니다.
예, 그렇죠. 네.
예, 노량진시장, 가락수산시장 생물 없습니다. 냉동 십만 원대 다 넘습니다.
한 마리가 오천오백 원 꼴이죠. 생물.
오천오백 원.
예.
예.
사이즈는 한 요 정도 이렇게 되고요.
아, 그래요. 뭐 씨알이 좋습니다. 이 정도면.
귀하죠.
그죠? 예.
생물이.
자.
냉동은 집집마다 다 있는데 생물은 잘 안 나오니까.
예, 이것도 마찬가지고요.
네, 맞습니다.
예, 자, 여러분들 채낚기라고 해도 방송으로 화면을 보면 채낚기인 줄 아실 거예요. 근데 채낚기 아닙니다.
<laughs> 그 정도로 예, 선도가 좋죠.
예, 예, 그물발입니다.
네.
아, 십일만 원짜리입니다. 이십 미에 십일만 원.
얘는 이십오 미짜리.
예.
예, 저 이십 미보다는 한 치수 좀 작은 거.
음.
작다고 해도 이제 크기 편차들이 조금씩 있기 때문에 크고 작은 게 다 섞여 들어가 있어요.
네. 요 가격이 십만 원.
이렇게. 예, 얘는 십만 원. 네.
음.
이십오 미짜리 십만 원.
예. 그래도 뭐 오징어가 워낙 그, 저, 귀하니까, 예, 저, 토요일 되면 꾸준하게 팔려나가죠.
네. 엄청 귀하죠, 지금. 안 잡으니까. 찾으시는 분들은 뭐 가격 안 따지시고 계속 사세요.
예.
예.
택배로 많이 주문하시죠.
네, 맞아요.
예, 맞습니다. 예, 예.
파지. 파지인데 오늘 딱 한 상자 들어온 거거든요, 요거는.
아, 그래요.
예, 파지는 이제 말 그대로 이제 상품 가치 없는 애들, 흠집 있는 애들.
예, 예.
근데 오늘 들어온 거는 상태가 전반적으로 다 좋아요, 이렇게.
네. 아, 그렇습니까? 어, 좋네요.
예, 다 좋습니다.
예, 예. 밑에 놈도 뭐, 씨알이 똑같네.
일단 양도, 네, 양도 많이 들어있어요.
예. 예. 요거는 가격이 구만 원.
요거는 구만 원이요. 네.
갑오징어요?
예.
오늘 입고됐고요.
음.
오늘 소매 가격 키로에 만 오천 원씩 드립니다.
키로에 만 오천 원.
요런 사이즈로는, 큰 사이즈로는 한 세 마리 정도 올라가고요.
예.
요런 사이즈, 중 사이즈는 한 네 마리에서 다섯 마리 정도 올라갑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가성비 괜찮.
또 오징어랑은 또 다르게 살이 두껍기 때문에 그러니까 씹는 감도 좋고요.
예, 예.
첫째는 산지라서 싱싱하니까 무조건 오시면은 좋아요.
예.
오늘 시세 일 킬로그램에 만 오천 원.
네. 만 오천 원. 네. 네.
큐.
네, 오늘 경매 봐가지고요. 아침에 입고된 물건이거든요.
네, 예.
풀치요. 들이 이제 삼, 사만 원대에 또 판매하는 상품도 있고요.
아, 그 한 짝에
팔, 구만 원 정도 해요.
팔, 구만 원 하고, 짝에 얼마씩?
네. 한 사, 오, 저희 삼, 사만 원대.
삼, 사만 원.
네, 들어가요.
음, 예, 반짝이 삼십만 되겠습니다.
갈치가 작은 것 같아도 이렇게 살집이 도톰해가지고요.
오, 그러네요. 예.
작은 것 같으면서도 먹을 게 많아요.
예. 그러니까 아, 오늘 경매 지금 금방 끝나가지고.
네, 지금 들어온 거예요. 네.
아, 아까 가보니까 오늘 자연산대가 좋은 게 왔더라.
아.
아, 요거 얼마씩입니까? 자, 예, 한영수산입니다.
안녕하세요.
암태아는 키로에 사만 원이고 수태아는 키로에 삼만 원이요.
아, 그래요? 왼쪽 귀 암대합니까?
네, 이쪽 큰 게 암태아예요.
예, 오른쪽 귀 숫대야.
네, 갑오징어는 키로에 만 오천 원.
키로에 만 오천 원.
네.
오늘 이렇게 경매장에 가면 많이 나왔습니다.
오늘 많이 나왔어요.
갑오징어도. 예, 경매장에서 금방 가져온 거예요. 자, 여기는 이호수산의 신진항 하러 경매장이에요. 하러 경매장 시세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서해 장어입니다.
예.
붕장어라 그러죠. 아나고는 일본말이고요.
예.
붕장어라고 하는데요. 요즘 바짝 이제 추위 앞두고 기름기가 바짝 올라 있어서 구이용으로도 좋고 탕으로도 좋고 다 좋습니다.
요거 일 킬로그램 소매가가 어떻게 됩니까?
소매가는 키로에 이만 오천 원입니다.
이만 오천 원이요?
네네. 네, 농어죠.
예.
가을 농어 하는데요. 이제 기름기가 농어도 모든 생선이 이제 겨울을 앞두고 기름기를 다 축적하고 있기 때문에요.
네, 네.
다 좋습니다.
아.
소매가로는 한 삼만 원 정도 해요.
아, 예.
쭈꾸미죠? 너무나 올해 같은 경우 고수온으로 쭈꾸미 양도 어획량이 너무 부족해가지고요.
음.
귀하디 귀한 쭈꾸미입니다. 구경이라도 하세요. 소매가루는 한 삼만 오천 원에서 한 사만 원 정도 해요.
예. 자, 자, 말씀하세요.
야, 이게 가을, 가을 갑오징어입니다. 아직은 활어로 시, 잡는 시즌이 아닌데 그래도 원체 갑오징어가 있으니까 그래도 살려가지고 왔네요. 이렇게 양은 많지 않아요. 요거는 소매 가격으로 한 삼만 오천 원 정도 합니다. 키로에 세 마리에서 다섯 마리 정도 올라가요.
뭐야, 이거? 자, 갑오징어입니다, 여러분들. 어우. 예.
자연산 참돔입니다. 여름에 여름 생선으로 알고 있는데요. 여름보다는 지금 이제 가을, 가을 임박했을 때가 기름기가 더 많아가지고요. 더 기름져서 횟감으로도 좋고 구이용으로도 좋고 탕으로도 좋고 다 좋습니다. 첫째는 일본산, 일본산 양식이 아니고 서해에서 나오는 자연산 참돔이라서요. 너무 좋아요.
순수 국산.
예, 이때쯤 오셔서 즐기시면 너무 좋습니다.
예. 예.
예, 소매가루는 한 삼만 오천 원 정도 보시면 돼요.
예.
돌문어, 나는 문어, 그 문어입니다.
예. 예.
이렇게 좋고요.
네.
돌문어는 사이즈가 그래도 그냥 키로에서 일 킬로그램에서 한 이, 삼 킬로그램 정도, 이, 삼 킬로그램까지 크거든요. 동해는 피문어가 있고 서해는 이 돌문어가 있어요.
야, 이거, 이거, 이런, 이렇게 하면 다 죽지 않냐, 이거?
맛도 있어요. 서해 돌문어도 맛이 좋으니까요. 많이 즐겨서 찾으시면 좋습니다. 소매 가격으로는 키로에 이만 오천 원 정도 합니다. 올해 문어가 대풍이라서요.
키로가
예, 일 킬로그램가 요 정도 사이즈 보면 돼요.
돌문어 이 점 오 킬로그램면 엄청 싼 거예요. 그리고
저희 서해에서는 진대라고 하고, 이게 동해 가면은 배도라치라고도 하고 전복 먹고 산다고 전복치라고도 하는데, 전복 먹는 거는 못 봤어요, 저도.
예. 예. 아, 그래요?
네.
이게 전복치가 고급 어종이에요.
네. 그렇죠.
예. 아우, 좋습니다.
저 서해에서는 이걸 회로로 그렇게 취급하는 데가 많진 않았었는데 이제, 이제는 조금씩 생기더라고요.
어. 예, 요거 지금 저 소매로 얼마 가십니까?
요거 같은 경우 한 칠, 팔만 원 정도 하죠, 서해에서는.
예.
이게 동해로 넘어가면 십이, 삼만 원 정도 하는 거고.
<laughs> 맞습니다.
예, 얘는 참복입니다.
예.
서해에서는 검복이라고도 하고요, 참복이라고도 하죠. 여기 아직은 많이 안 나오고요. 지금은 이제 조금씩 올라오기 시작하네요. 얼굴을 보여주네요.
아, 그래요?
네네.
아,
동해 가면 복도 회로 떠서 많이 판매하는데 이쪽 서해에서는 그렇게 크게 파는 곳을 저도 못 봤어요.
아,
예전에는 면허가 없어도 했었는데 한, 한 오, 육 년 전부터 이제 면허 소지자만 다룰 수 있기 때문에 거의 이제는 여, 이쪽 서해 쪽에서는 판매하는 데가 좀 드물더라고요.
어, 예, 예. 예, 참복입니다, 여러분.
네.
아, 요거 키로당 얼마 갈까? 소매가?
요거요? 그래, 그래도 오, 육만 원 받던데요.
오, 육만 원.
예.
아, 예. 자, 올라갑니다. 같이. 같이 올라오는 거 보세요. 와. 참, 이건 이제 경매장에 간 거 아니에요? 네? 경매장 간 거 아니에요? 자, 여기는 경매장에 가진 게 아니고 이거 직접 납품하는 겁니다. 같이. 그 신진항 촬영 끝내고 퇴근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